음악은 나를 키워주고 행복으로 이끌어주는 생명의 양식입니다.
나도 행복하고 모두가 행복한 음악과 더불어 행복 나누기입니다.
다시 시작하는 또 다른 장르의 음악, 제이의 인생의 출발이다. 화이팅!
나의 인생은 색소폰으로 대중과 즐거운 음악을 함께하는 것입니다.
저희는 이십사 년도 실버 마이크에 참여하게 된 골든 보이즈 앙상블입니다. 저희들은 이번 연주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클래식, 재즈, 가요, 팝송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겠습니다. 예, 여러분의 골든 라이프를 저의 골든 보이즈 앙상블과 함께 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